현실적인 시작 방법 총정리. 요즘 경기도 어렵고 물가도 껑충 뛰다 보니 나도 뭐 하나 시작해볼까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특히 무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 부업이나 창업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는데요. 그 중에서도 스마트스토어 창업은 초보자분들도 비교적 쉽게 도전할 수 있어서 요즘 아주 핫한 아이템이랍니다. 그럼 정말 돈 한 푼 없이 스마트스토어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네, 가능합니다. 단지 방법을 잘 알고 시작해야 해요. 오늘은 무자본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는 스마트스토어 창업 방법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스마트스토어는 네이버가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몰 플랫폼이에요. 우리나라에서 네이버 검색을 안 써본 분은 거의 없을 정도로 유입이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스마트스토어로도 고객이 찾아오는 구조가 잘 갖춰져 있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장점은 초보자도 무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요즘 같은 시대에 창업이라고 하면 막연히 큰 돈이 들 거란 생각이 먼저 들기 마련인데요. 스마트스토어는 위탁 판매 방식을 활용하면 재고 없이 창고 없이 큰 자본도 필요 없어요. 위탁 판매는 쉽게 말하면 상품을 내가 직접 보유하지 않고 고객이 주문하면 그때 도매처에서 제품을 대신 보내주는 방식이에요. 덕분에 재고를 쌓아놓지 않아도 되니 창업 리스크가 확 줄어들죠. 대표적인 상품 소싱처는 다음과 같아요. 도매꾹 도매매 같은 곳은 다양한 카테고리의 상품들이 모여있는 도매 플랫폼이에요. 사입삼촌은 사입을 도와주는 전문 중개 플랫폼이지요. 사박넷은 여러 마켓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통합 솔루션이에요. 이런 곳에서 마음에 드는 상품을 찾아 스마트 스토어에 올리고 주문이 들어오면 도매처에서 상품을 대신 발송해주는 구조예요. 정말 간단하죠? 무자본으로 시작하려면 일단 기본적인 준비는 필요해요. 사업자 등록증 발급을 해야 하는데 관할, 세무서 또는 홈택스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통신 판매업 신고는 정부24에서 가능해요. 스마트스토어 가입 및 개설은 네이버 비즈니스 플랫폼을 통해 간단하게 개설 가능하답니다. 이 세 가지만 준비되면 바로 상품 등록하고 판매를 시작하실 수 있어요. 처음부터 너무 욕심부릴 필요 없어요. 일상에서 자주 쓰는 소모품이나 계절성 제품이나 트렌드성 상품부터 시작해보세요. 네이버 쇼핑과 쿠팡 리뷰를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SNS에서 요즘 어떤 제품이 잘 팔리는지도 꼭 참고해보시고요. 또 너무 경쟁이 치열한 대형 카테고리보다는 틈새 시장을 공략해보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답니다. 이제 운영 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상세 페이지는 친절하고 이해하기 쉽게 만드시는 능업니다. 고객 응대는 빠르고 정성스럽게 해야 해요. 리뷰 관리는 정직하고 꾸준하게 하는 것입니다. 검색 노출을 위해 키워드도 자연스럽게 활용해보세요. 특히 상품명과 상세 페이지에 스마트스토어 관련 키워드를 자연스럽게 넣어주는 것만으로도 검색 노출 확률이 쑥쑥 올라간답니다. 한 주부 창업자는 아기 이유식 용품을 위탁 판매로 시작해 월 100만 원 가까이 수익을 올렸다고 해요. 처음엔 상품 사진도 상세 페이지도 어렵고 낯설었지만 하나하나 해보면서 점점 익숙해졌다고 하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과 실행력이에요. 그리고 과감히 첫 발을 내딛는 용기랍니다. 무자본 창업이 처음엔 막막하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스마트스토어라는 좋은 플랫폼과 위탁 판매라는 전략을 잘 활용하면 충분히 현실적인 수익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처음부터 완벽하려고 하기보단 작게라도 시작해보는 것이 훨씬 중요하답니다. 혹시 지금 망설이고 계시다면 나도 한번 해보자 하고 마음먹는 오늘이 가장 빠른 날이에요. 지금 이 글을 읽으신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